도반님들과 더불어 이루어온 새로운 백일정진의 회향을 거듭 거듭 감사드립니다. 어, 나날의 삶이 늘 새롭기를 바라면서 하루하루를 걸어왔습니다. 이 하루하루를 걸어온 삶, 이 큰 마음과 함께한 우리들의 걸음을 거듭 거듭 찬탄 올립니다. 어, 백장회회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칠백 년대 중순을, 중반을 살았던 분이죠. 원효대사하고는 한 백 년 정도 뒤에 나신 분입니다. 백장회해에게 어떤 스님이 물었습니다. 백장회해, 백장산에 사는 회, 가슴에 품은 것이 바다보다도 더 넓다, 더 많다. 세상의 모든 품을 바다같이 모두 다 품었다. 바로 이런 이름이죠. 그 사람에게 어떤 스님이 묻기를, 어떤 것이 기특한 일입니까? 어, 무엇이 기이하고 특별한 일입니까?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백장이 말했습니다. 독좌대응봉, 대웅봉에 홀로 앉아있다. 대웅, 대웅봉이라는 거는 그 백장산에 스님이 있던 그 뒷산 봉우리를 말하죠. 그 정상 봉우리에 혼자 앉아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질문자가 절을 했습니다. 그러니 백장이 그 절에 대한 대응으로 한 대 때렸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화두가 되었지요. 벽암록에도 실려 있습니다. 무엇이 기이하고 특별한 일이냐?
그죠? 그랬을 때 우리가 우리의 본래 모습으로 사는 것이 기이하고도 특별하다. 이런 말입니다. 왜 그러냐? 모두가 본래 모습으로 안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두가 자신이 갖춘 것을 모두 드러내지 못하고 살기 때문이다. 모두가 업의 중간 단계에 머물러서 확정하고 살기 때문이다. 우리는 중생이 아닌데 중생이라고 확정하고 주저앉아서 살아요. 그죠? 그러면서 그걸로서 부닥친다. 그러지 말라. 그죠? 대웅봉, 대웅, 크나큰 영웅이죠. 매우 뛰어난 사람, 크나큰 영웅과도 같은 봉우리. 대웅이 누구죠? 크나큰 승리자. 누구지요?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과도 같은 기개와 자유를 갖춘 산, 그 산의 정상에 나 홀로 앉아있다. 무슨 말일까요? 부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간다. 그 산 정상에서 세상 모두를 받아들이면서 살아간다. 바로 독좌, 홀로 앉아있다. 대웅봉, 큰 승리자의 봉우리에서. 그것이 바로 우리 마음입니다. 그러니 고맙습니다 하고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고 이제 절을 했지요. 절을 하는 그 순간에 바로 한 대 탁 때렸습니다. 예기치도 않게 등짝을 한 대 맞는 순간에, 절을 한 순간에 등짝을 한 대 맞았죠. 그 순간에 번쩍 든 게 뭐겠어요? 바로 그 생각 속에는, 그죠? 고맙다는 말도 모두 없죠. 그죠? 오직 깨어있는 한 마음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주인공 된 한마음, 그것을 번쩍 한 대의 자극으로 바로 일깨워 준 거죠. 그 마음으로 살아라. 그것이 독좌 대웅봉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뭘까요? 당신의 자존심을 지키면서 사세요. 당신의 당신 스스로를 인정하고 사세요. 중간중간에 지금 어떻다고 무엇으로서 규정지어서 그렇게 살지 말라, 이 말입니다. 확정하기 전까지는 이름 붙을 게 없습니다. 그죠?
오직 한 목표, 부처님으로 뚜벅뚜벅 나아가는 보살일 뿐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승리자의 모습, 대웅의 모습으로, 대웅의 마음으로 온 세상을 받아들이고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사느냐? 그랬을 때 백장이 말했습니다. 그죠? 백장 청규라는 걸 세웠지요. 그래서 일하지 않으면은 먹지 마라. 일일 부작이면은 일일 불식이다. 그랬죠. 백장 청규에 바로 선농일치, 농사를 지으면서 선으로서 살아가자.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이 일하는 것이 안타까워서 도구를 치아버리니까 바로 백장이 그날 굶어버렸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그랬을 때 하루를 일하지 않으면은 하루를 그날은 먹지 않는다. 그 유명한 말이 거기서 비롯되었습니다. 그것을 선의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은 어떻게 될까요? 하루를 깨우치지 않으면 하루를 그날은 먹지 않는다. 내가 나를 인정하는 이러한 마음이 없을 때, 내가 나를 중생으로 규정하고 있을 때 먹지 마라. 밥 먹을 가치가 없다. 이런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백장에게 또 다른 유명한 이야기가 있지요. 백장야호. 그죠? 들여우가 백장에게 물었다. 이런 말이죠. 어떤 노인이 와서 도를 얻으면 인과에 떨어지지 않는다. 불락인과다. 이런 말을 해서 오백 생의 여우의 몸을 받았는데 어떤 말이 바른 말입니까? 했을 때 백장이 불매인과, 인과에 어둡지 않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바로 오백 년 여우의 몸을 벗었다. 이런 화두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승리자의 삶으로, 대웅의 삶으로 살아가는 사람, 바로 인과에 어둡지 않습니다. 인과에 어둡지 않다가 보니 우리들이 살아가는 하나 하나의 길로, 내 본래의 크나큰 뜻으로 머물지 않고 끝없이 살아갑니다. 나를 인정하면서 살아갑니다. 내가 세운 나날의 평안, 늘 따뜻함, 그 따뜻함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오늘의 이 상황. 오늘의 이 상황은 종착점이 아닙니다. 흘러가는 그러한 과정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백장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여러 가지의 이치입니다. 이 백장의 바로 독좌대응봉, 이 구절을 사백 일 법회를 회향하는 오늘의 의미로 삼아봅니다. 지금 내가 앉아있는 자리는 어떤 자리일까요? 승리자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니면은 갇힌 업에 머무른 삶을 살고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내가 나를 인정을 해야지요. 그리고 오늘 하루 나는 깨어 있을까요? 깨어서 지금 해야 될 일을 어제의, 어제에 머물지 않고 오늘의 일을 하고 있을까요? 바로 일일 부작이면은 일일 불식이다. 그것을 실천하고 있는가 점검해 봅니다. 미루고 있는 것은 없는가? 그죠? 누구를 탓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래서 정작 내가 해야 될 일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아니, 내가 나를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를 믿고 있는가? 그것을 다시 점검해 봅니다. 그리하여서 바로 인과에 어둡지 않고 하나 하나의 길을, 하나 하나의 인연을 눈앞에 항상 함께하고 있는 화엄 불보살들과 함께 찾아갑니다. 나의 원력에 더해지는 크나큰 님들의 힘, 더해지는 힘, 그 가피력입니다. 불보살님들의 서원과 신중님들의 가피력으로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승리자의 모습으로, 대용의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업의 승리자, 그렇죠? 업의 주인된 삶입니다. 오늘을 함께해온 도반님들께 거듭 거듭 감사드립니다. 인과에 어둡지 않으면서, 그렇다 그래서 정해진 그런 내 방식의 인과가 아니라 늘 새롭게 드러나는, 늘 새로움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신통의 인과, 있는 그대로의 인과로 나날이 깨어있으면서 대웅의 자리에서 우뚝 서 있는 그러한 우리 도반님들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어, 벽암록의 이 게송에 대해서, 이 구절에 대해서, 그죠? 설두중현은 이런 시를 남겼습니다. 조역연금 불공서 등등 올올 부사이. 조사의 영역에는 신령스러운 새도, 어떤 기이한 새도 함께 살지 못하니 등등 한가롭고 올올 우뚝한 그 모습은 생각이 미칠 수가 없는 영역이다. 감소백장 노고추 독좌 대웅봉. 백장이라고 하는 늙은 송곳의 송곳이요 홀로 대웅봉에 앉아있구나. 그렇습니다. 나이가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지혜가 늘 빛나는 사람, 그 지혜를 따뜻하게 있는 그 자리에서 펼치는 사람, 바로 승리자의 바탕에서 온 세상을 모두 다 품고 있구나. 따뜻하게 품고 있구나. 넉넉하게 품고 있구나. 바로 거기에 감탄을 합니다. 감소, 백장, 노고추. 그죠? 고추. 오래된 그런 송곳이죠. 감소, 감탄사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나에게 감탄을 하고 모든 사람이 나에게 감탄하고 부처님과 보살님이 감탄하여서 칭찬을 하는 나의 오늘을 축원합니다.
머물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함께한 이 공덕을 모든 도반님과 더불어 불보살께 찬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